마이클 잭슨 하면 떠오르는 희대의 명곡 빌리진. 이 노래를 비트박스로 이렇게 표현 가능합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했던 이 비트박스 어떻게 하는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자, 자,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이 네 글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전부를 배우는 데 있어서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북치팍치라고 하는 단어, 이거 네 개만 외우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다 외웠죠? 자, 방금 전에 여기 뭐라고 적혔었죠? 쿵치딱지였나요? 둑치딱지였나요? 아닙니다. 북치팍치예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거를 외우기만 하시면 안 되고 이거를 이제 반복적으로 헷갈리지 않고 쭉 읽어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북치팍치라는 단어를 쉬지 않고 이런 식으로 계속 쭉 읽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요. 북치팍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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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치팍치. 스탑. 아마 여기까지 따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북치팍치라고 읽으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읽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실 거예요. 북치팍치, 북, 북팍치, 북, 북치, 팍, 북치, 팍치, 팍치, 북치, 팍치. 자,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북치, 팍치 이 순서대로 읽는 거에만 집중을 하셔야만 이 비트박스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네 단어 글자를 처음에는 빠르게 읽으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읽으면서 반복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북치, 팍치, 북치, 팍치, 북치, 팍치. 아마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으신 분들께서는 분명히 이쯤에 왔을 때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어, 뭐야, 이거 금방 할 수 있는 거네. 별거 어려운 거 아니네.
자, 이런 자신감이 생겼을 때 이제 다시 한 번 더 여기 왼쪽 위에서부터 오른쪽 아래까지 쉬지 않고 정확하게 일정하게 읽을 수 있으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저 한번 해볼게요. 셋, 둘, 시작. 북치, 팍치, 북치, 팍치, 북치, 팍치, 북치, 팍치, 북치, 팍치, 북치, 팍치, 북치, 팍치. 축하드립니다. 이제 기본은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비트박스에서 족보라고 하는 거를 보면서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족보가 뭐냐면요, 비트박스에도 악보가 있어요.
에이, 비트박스 악보가 어딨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문가분을 모셔가지고 족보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분 나와주세요. 네, 비트박스에는 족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악보 같은 겁니다. 알파벳들을 보면서 그 알파벳에 맞춰서 소리를 내시면은 비트박스 박자가 만들어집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자, 마이클 잭슨 빌리진의 박자를 족보로 표현하면은 알파벳으로 이렇게 표현이 돼요. 케이 에이치 에스 에이치. 어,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이게 방금 전에 우리가 연습했었던 북치팍치 그거예요. 자, 여기서 북소리는 비트박스에서 킥이라고 하는 소리를 사용합니다. 입술에 힘을 주고 바람을 뱉어요. 이 소리가 킥이에요. 그리고 치하면서 바람을 뱉습니다. 이게 하이햇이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팍이라는 소리에서는 펀치 스네어라고 하는 소리를 내요. 이 소리가 펀치 스네어입니다. 그리고 하이햇, 다시 치 소리를 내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 에이치 에스 에이치, 킥, 하이햇, 스네어, 하이햇 이렇게 총 네 개의 소리를 반복해서 내는 건데요. 여기 북치팍치에 맞춰서 방금 전에 그 비트박스 소리를 내면은 북소리, 치소리, 팍소리, 치소리, 그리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소리를 이제 일정한 간격으로 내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천천히 반복해봅니다.
이러면 박자가 완성이 돼요. 근데 마이클 잭슨 빌리진에는 드럼 소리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다시 한번 더 노래 들어볼게요. 자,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낮은 저음으로 베이스 기타 소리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그 베이스 기타 소리까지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입으로 베이스 기타 소리 내는 방법. 정말 아쉽게도 우린 사람이라서 베이스 기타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베이스 기타처럼 낮은 음으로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어디로 낼 수 있냐면요, 코로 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콧노래와 드럼 소리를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보시면은 케이에이치에스에이치, 이거는 아까 전에 우리가 드럼 박자 배웠던 거 있죠? 푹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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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 푹치 박치 푹치 박치. 이 박자가 지금 밑에 깔리는 거고요. 위에 뚠뚠뚠뚠은 콧노래. 드럼 소리는 입으로 내고 코로는 이제 멜로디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북소리 내면서 콧소리, 음, 이거 동시에요. 음, 음. 두 번째 칫소리 하이햇. 그 다음에 역시 똑같이 코로 음, 퉁, 퉁. 그 다음에 펀치 스네어. 똑같이 코로 음, 똑같이 하이햇, 콧노래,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북치팍치를 반복하는데 코로 빌리진의 멜로디를 연주하는 거예요. 천천히 하면 이렇게 돼요. 품, 퉁, 품, 퉁, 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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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자, 지금 완전 슬로우 버전이죠. 맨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나눠서 연습을 하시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속도를 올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점점 속도를 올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품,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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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 품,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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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 이렇게 하면은 마이클 잭슨의 희대의 명곡 빌리진을 비트박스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연습을 하시면서 좀 막히는 부분이나 안 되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끝.